안녕하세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8월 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 주셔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은혜, 또 오늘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또 힘과 능력을, 지혜를 공급해 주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스가랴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달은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했었잖아요. 계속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할까도 했는데 우리가 원래 새벽 성찬 때 큐티 교재 중에 매일 성경을 가지고 했었잖아요. 그 매일 성경이 오늘부터 스가랴서의 말씀을 이제 묵상을 하게 되어서 좀 고민을 하다가 매일 성경의 진도를 다시 또 잘 따라가는 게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스가랴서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은 또 다음에 나눌 기회가 있을 때 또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스가랴 1장 1절로 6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또 눈으로 따라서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스가랴서의 말씀을 묵상하는 데 있어서 좀 알아두면 좋을 이야기를, 스가랴서에 대한 기본적 이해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과 함께 짧게 먼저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스가랴서의 시대적인 배경은 오늘 본문 1장 1절에도 나오지만 다리우스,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왕이거든요. 다리우스 왕 2년 8월, 또 7절에 보시면 다리우스 왕 2년 11월, 그리고 조금 뒤로 가시면 7장 1절에 다리우스 왕 4년 9월 이렇게 기록해 놓은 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페르시아의 왕 다리우스 치세 초기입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 스가랴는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한 명이 더 있는데 학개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이 스가랴서 바로 앞에 있는 성경이 또 학개서거든요. 두 분이 거의 같은 시대 때 활동을 했던 선지자들이십니다. 고레스 칙령으로 포로되었던 바벨론, 페르시아 땅에서 고향 땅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독, 즉 정치 지도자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즉 종교 지도자 여호와를 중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집인 성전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여의치 않았습니다. 주변 여러 민족들의 반대에 부딪히기도 하고 성전보다 자신들의 집과 재산 회복에만 몰두했던 백성들의 이기적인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이 부분을 지적합니다. 그렇게 성전 재건 공사가 16년이나 중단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학개와 에스라를 선지자로 일으키셔서 성전 재건을 위한 예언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두 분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을 받은 백성들이 드디어 모두 함께 힘을 내어 성전 재건의 역사를 다시 진행하게 되고 다리우스 왕 6년에 마침내 성전 재건을 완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성전이었던 1차 성전이었던 솔로몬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 스룹바벨 성전이라 일컬어지는 두 번째 성전, 2차 성전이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학개와 스가랴 같은 시기에 비슷한 예언 활동을 했지만 특별히 스가랴 선지자는 성전 재건이 중단된 상황에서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동시에 여기까지는 학개 선지자와 비슷한 메시지가 선포가 되었지만 이 스가랴 선지자는 특별히 이 성전 재건이 중단된 상황에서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동시에 미래 메시아 오심에 대한 희망, 메시아를 통한 하나님 나라 건설에 대한 예언의 말씀도 전하십니다.
이런 시대적 배경과 스가랴서만의 특징을 여러분 염두에 두고 앞으로 약 2주 이상 정도 스가랴서의 말씀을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묵상의 깊이와 은혜가 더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매일 성경 순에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요약해 놓은 글을 먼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지 20년이 지났지만 돌아오자마자 시작했던 성전 재건은 지지부진하고 예루살렘은 옛 영광을 조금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의 실망이 절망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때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독려하는 대신 유다 백성의 마음을 재건하라고 요구하십니다. 귀환한 유다 백성의 모습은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을 대했던 모습을 너무도 닮았습니다. 몸은 바벨론에서 돌아왔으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백성에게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돌아오면 하나님도 그들에게 돌아가겠다고 하십니다. 귀환한 유다 백성은 조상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길과 악한 행동을 버리고 돌이키라는 예언자들의 경고를 듣지 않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그들의 선조들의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불순종은 징계만 더할 뿐입니다. 이렇게 요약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두 가지 정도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절에 보시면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이미 포로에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바벨론이 무너지고 페르시아 제국이 쓰잖아요. 그래서 페르시아 땅에 여전히 포로로 있었던 건데 그 포로에서 고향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 전체가 전부 돌아온 것은 아니지만 1차 포로 귀환을 통해 약 5만 명의 사람들이 돌아온 상태였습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비록 몸은 포로에서 돌아왔을지 모르지만 마음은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조상들처럼 하나님을 떠나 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다시 지어진다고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땅이 생기고 왕을 세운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재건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재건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페르시아의 속국, 그거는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상황은 많이 나아졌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숨막히도록 짓눌렀던 상황들이 해결되고 상황이 많이 나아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재건된 것은 아니었죠. 마찬가지로 우리 삶 가운데에도 나를 숨막히도록 짓누르는 상황들이 해결되고 상황이 나아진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재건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야 했습니다. 그들의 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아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역시 어떠한 우리의 삶에 무너졌던 부분들이 다 다시 세워진다고 해서 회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그게 진짜 회복이고 우리 삶이 진짜 재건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될 때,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3절 하반절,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로 돌아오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도장 빵 찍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노력할 때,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우리 삶의 회복이 있고 재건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말씀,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는 이 말씀은 정확히 포로로 끌려가기 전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선지자들을 통해 수없이 누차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불순종함으로써 그 결과로 70년의 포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불순종의 결과였던 바벨론 포로 생활, 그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다음 세대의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은 또 그 메시지를 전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조상들에게 전하셨던 메시지, 그러나 그 메시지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들을 징계하실 수밖에 없던 하나님께서 똑같은 메시지를 다음 세대 이스라엘에게도 전하시는 그 심정은 어떠셨을까요? 인간은 이렇게도 변화되기 어려운 것인가요? 고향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된 기쁨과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이렇게도 빨리 변심할 수 있는 것일까요? 정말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 너희들 진짜 안 되겠다. 너희들 꼴도 보기 싫으니 저리 꺼져 라고 하시지 않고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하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이고 그런 백성들을 향해 용서와 화해의 손을 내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나님 마음 속상하게 해드렸던 우리에게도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있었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용서와 화해의 손을 먼저 내밀어 주십니다. 그 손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 손 꼭 붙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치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오듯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재건됩니다. 두 번째로 4절에 보시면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은 그들의 조상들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그들은 역사를 통해 어떤 교훈도 얻지 못한 것입니다. 오랜 포로의 수치를 겪었으면서도 4절 중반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듣고 있으니 말입니다. 우선순위가 틀렸습니다. 성전 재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재건이 우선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은 것, 그래서 자기 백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하시지 못하시는 것이 더 큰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를 잘 지켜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무너져 내렸어도 그 무너진 삶을 다시 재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랑의 관계를 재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수고하고 수고하고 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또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물이 있어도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으시면 그것은 성전이 아닙니다. 건물이 없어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그곳이 성전이고 그 모임이 성전입니다. 사랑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 교회당에 주님께서 임재하고 계실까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성전 그 자체인 여러분들의 마음에 주님께서 임재하고 계신가요? 또 여러분들의 안방에, 여러분들의 인간관계 속에, 여러분들의 침실에, 여러분들의 직장에, 여러분들의 책상에, 여러분들이 운전하고 있는 자동차 안에 주님께서 임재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곳에 주님이 찾아와 계신가요? 하나님과의 관계 재건에, 관계 회복에 힘을 쏟으시기 바랍니다. 재건되었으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가 지금 어떤 형편에 있든 우리가 절대로 미루지 말아야 할, 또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우리가 살아내야 할 삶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만지심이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심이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역사가, 기적이 시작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참된 사랑의 관계 속에 늘 하나님과 깊은 영적 관계 속에 이 땅을 또 영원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THE넘치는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제가 삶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지만 그것이 회복되고 재건되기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건하기 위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결단하는 기도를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우리가 과거의 잘못들을 또 반복하는, 스스로 답습하고 스스로 반복하는 우매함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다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너희 길, 너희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는 말을 우리에게 하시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잘 살아낼 수 있기를 더 주님 앞에 다짐하시면서 기도하시고, 필리핀 단기 선교 이제 막바지 사역을 감당하고 있을 우리 이유경 집사님과 우리 이준 어린이를 위하여서, 또 육신의 연약함으로 또 어려워하고 있는 우리 고은희 집사님을 위하여서, 또 우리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을 좀 기억하시면서 함께 서로를 위해 기도하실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위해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을 시작하실 수 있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